야, 인턴!
아, 원장님 어떻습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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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늦었죠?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예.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아, 어저께 샵 정리하고 새벽에 끝나가지고요. 또 집에 가서 커팅 연습한다고 좀 아, 네. 늦게 잤습니다.
늦었어?
예.
어, 줘, 그러면.
예.
어, 달라고.
예, 뭘 드릴까요?
딱 보면 몰라? 네? 아니, 딱 보면 모르냐고!
어, 어.
늦었으니까 벌금 가져와야 될 거야, 벌금!
아, 갑자기 무슨 벌금이에요?
야, 그러면 인턴 계약서 이거, 어? 이거 위반으로 그럼 위약금 세 배 물러주든가.
아, 예, 예, 아닙니다. 벌, 여기 저 벌금 내겠습니다.
아, 진짜, 씨. 야, 그 커트 연습은 다 했어?
예? 아, 예. 원장님, 저희 어제 잠도 안 자고 연습했어요. 이쁘게 잘랐죠?
야, 커트가 이거 개판이네, 커트가 개판이야.
어, 어, 아, 예?
네. 야, 가위가 별로니까 커트가 지금 별론 거 아니야, 지금?
아, 예, 죄송합니다.
그 내가 쓰던 가위 쓰던가, 그러면.
아, 정말요?
어.
어, 감사합니다.
야, 내가 쓰던 가위 이거.
아, 이걸로 사람 머리를 어떻게 잘라요?
아, 그러니까 기술을 배워야지.
예?
나는 기술 배워서 이걸로 사람 머리 다 잘랐어, 나는.
아, 원장님 이걸로 사람 머리 잘랐다고요?
그래!
아, 이거 감사히 쓰겠습니다. 아,
백사십만 원 가져와.
백사십만 원은 왜요?
야, 내가 쓰던 가위니까 그 정도 값어치는 있잖아. 백사십만 원 가져와.
아, 저희 한 달 월급이 얼마인데 백사십만 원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이번 달 월급으로 이거 가져가면 되겠네.
예?
아니, 이번 달 월급으로 이거 가져가면 되겠네, 그러면.
예, 잘 쓰겠습니다.
야야야, 세팅은 다 했어?
네. 아, 그 세팅 연습 어제 하다 보니까 이 고데기가 이게 접촉 불량인지 이게 안 뜨거워지더라고요, 여기가.
안 뜨거워진다고?
네.
그러면 라이터로 데웠어야지.
네?
야, 그 정도 머리도 없어. 야, 안 뜨거워지면 라이터로 데우면 되잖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죄송합니다.
야, 그 오픈 삼 분 남았으니까 빨리 밥 처먹고 와.
예?
아, 오픈 삼 분 남았으니까 빨리 밥 처먹고 오라고.
아니, 삼 분 만에 밥을 어떻게 먹어요?
아, 카레 먹어, 어. 카레. 아니, 카레 먹으면 되잖아, 삼 분 만에.
아니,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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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야! 그 위약금 모르고 꺼지던가, 그러면. 아, 진짜 돌겠네, 진짜 돌겠어. 아이씨.
아우, 부녀회장님, 어, 여기가 저희가 운영하는 샵이에요.
미치겠네, 진짜. 어.
어,
아,
아, 어머, 여기가 우리 문쌤이 일하는 그 샵이구나.
괜찮죠? 네. 음, 저리 가시죠.
어휴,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문쌤! 세상에 너무 반가워요. 내가 오늘 문쌤한테 머리 하려고 내 친구들 몽땅 내려왔잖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쁘게 좀 해줘요.
아, 근데 오늘 커트를 못 할 것 같습니다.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커트를 왜 못해?
아니, 누가 머리를 역가위로 자르라 그래가지고.
어떤 미친 또라이가 그래?
예?
어? 어떤 미친 또라이가 그러냐고!
저런 미친 또라이가 그랬습니다.
세상에 웬일이니? 문쌤 걱정 말어. 응?
예?
내가 아는 샵이 있어.
어, 정말?
거기로 가!
어? 어?
우리도 문쌤 따라서 무조건 거기로 갈 테니까!
와, 아, 감사합니다.
가자!
아니, 아니 누가 누굴 잘라요?
어, 어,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저기요, 아니에요.
들어가세요. 어, 다행이다, 그치?
이야, 이야! 이 가게 계속 운영하고 싶으면은 문 선생님 제대로 잡아내, 알겠어? 아, 나 진짜, 어, 뭐야, 아우, 짜증나.
문 선생님, 그 같이 식사하러 가실까요?
아, 예. 아, 식사하러 가자고요?
예, 예, 예.
아, 저는 다른 샵 갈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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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른 샵 갈 거야. 다른 샵 갈 거야. 다른 샵 갈 거라고. 야, 나는 다른 샵 갈 거야. 저기 분양회장님이랑 내 단골 다 데리고 다른 샵 갈 거라고.
아. 아니, 단골 다 빼서 그렇게 다른 샵으로 가면 나는 뭐 먹고 살아요?
카레 먹어, 카레 먹어, 카레 먹어, 카레 먹어.
맞아.
아, 카레 먹고 살면 되겠네.
카레를 먹겠네.
아, 카레 많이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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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진정하시고 커피 한 잔 드시고 제발 진정을 좀 하세요.
그래?
예, 예.
그럼 네가 커피 한 잔 타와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진짜.
아우, 진짜 강해야 돼 진짜.
와, 속이 시원하다. 야, 근데 아까 저 빵 괜찮을까?
어, 예, 예, 예.
와, 여자 진짜 왜 이렇게 늦게 와?
커피 여기 있습니다. 커피. 예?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벌금 내.
예? 어, 맞아.
아, 늦었으니까 벌금 내라고.
맞아.
아, 커피가 왜 안 뜨거운 거야?
예?
아니, 커피가 왜 안 뜨거운 거야?
아니, 정수기가 고장났는데 나보고 어떡하라고요?
아, 그럼 라이터로 데우면 되잖아. 그럼 라이터로 데우면 되잖아.
맞아.
아, 라이터로 데우면 되잖아.
아니, 라이터로 정수기를 어떻게 데워요?
아, 기술을 배워, 기술, 기술, 기술.
<laughs>
기술을 배우면 될 거 아니야. 어? 나 오늘부터 다른 데 갈 거야, 알았어?
그러면 위약금을 내야 되는데.
예?
야! 어, 어, 아, 위약금을 내, 위약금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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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나 내려봐.
아, 예. 아,
야, 야, 그러면 위약금을 내라고, 위약금을!
자, 받아.
<laughs>
어? 받아. 아, 받아. 와. 이걸로 주면 되잖아. 위약금 이거 백사십만 원짜리야. 이거 받아. 이거 받으면 될 거 아니야.